조금 독특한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합니다. 그리고 다이어트를 보다 손쉽게 하기 위해서 다이어트 약을 처방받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약을 처방받는 여성분들 중에서는 우울증 약도 같이 복용하는 경우가 꽤 있죠. 그런 경우 다이어트 약을 복용하면서 우울증으로 생각하던 상태가 급속도로 좋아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즐거운 생활을 보내기도 하죠. 이 경우 약 복용에 충실해지면서 약을 맹신하게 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우울증 약만 먹을 때는 상태가 좋아지지 않는데 다이어트 약 먹으면서 갑자기 상태가 좋아지는 겁니다. 드디어 약에 적응하고 상태가 좋아지는 건가 싶습니다. 우울증에서 벗어난 것 같은 그런 생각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는 약물의 작용에 관계가 됩니다. 흔히 처방되는 다이어트 약의 부작용은 흥분입니다. 말이 흥분이지 어차피 이 약물의 분자식을 따라 올라가면 엄마격인 약물이 메스암페타민, 즉 히로뽕입니다. 각성 효과가 일어난다는 거죠. 우울에서 벗어났다고 생각이 되겠지만 이것은 다이어트 약의 부작용, 즉 각성 효과가 일어난 겁니다. 따라서 약에 의해서 기분이 좌우된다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약이 없다면 기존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된다는 말이고요. 여기까지는 좋다고 합시다. 대부분은 약으로 행동 조절이 되면 거기에서 만족이 되는 경향이 생깁니다. 그래서 약물에 다소 의존적인 태도를 취하기도 하죠. 문제는 이 이후에 내성이 발달하면 발생합니다. 내성이 한번 생기게 되면 기존의 용량으로 이전과 같은 각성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약물의 용량을 증량하게 되죠. 거기다가 항우울제가 같이 처방된 경우에는 의존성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향정신성 의약품의 작용 기전이 서로 다른 약물이 혼합된다면 의존성은 더 높아지게 됩니다. 이를테면 술과 정신과 약을 같이 먹지 말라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술도 정신작용을 일으키는 물질이기 때문이죠. 이게 별것 아닌 것으로 여겨지기 쉽지만 우리 정신에서 축적된 내용들이 일정 이상을 넘어가게 된다면 생활에 본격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마약을 한 번만 복용한 경우에 생활이 완전히 망가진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즉, 마약의 경우는 우리 정신이 감당할 수 있는 선을 애초에 넘겨버린다는 겁니다. 따라서 중독의 경우에는 더 이상 손을 쓰기 어려운 지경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한 중독 상황에서 우리의 정신은 그 책임을 반드시 우리 몸에 묻게 됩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고통이 신경증적 메커니즘을 통해서 자기 처벌의 형태로 등장하는 것이죠.